광성보에 왔다. 다녀간 사람들 후기가 아주 좋은 곳이다. 문 밖의 풍경이 예사롭지가 않다. 광성보는 신미양요 때 가장 치열했던 격전지였다. 천팔백칠십일 년 미국 군대와 사투를 벌였고 제대로 된 무기가 없던 조선 군인들이 모두 전사하였다. 땅을 보니까 좀 충격적이네요. 이 문화재 구역에서 대포가 가운데 떡하니 있고 빙그르르. 나뭇잎은 없지만 나무도 있고 잔디도 있고 옆에 바다도 보이고. 광성보에 오니까 산책길도 잘 되어 있고 쉴 수 있는 의자도 많고 좋습니다. 얼굴 좀 자세히 볼까? 새초롬하니 부끄러워하는구나. 여기도 돈대, 여기 오른쪽으로 돈대가 있는데 손돌목 돈대입니다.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뭔가 너무 좋죠. 소나무와 바다 그리고 언덕. 손돌목 돈대 위에서 보는 풍경이에요. 광성보에 있는 세 군데 돈대를 다 둘러보고 갈 생각인데요. 꼭 돈대를 본다는 게 목적이다기보다는 어, 돈대를 보러 가기 위해서 걷는 길이 참 좋아요. 푸른 나무.
너는 개나리로구나. 고개를 들어봐. 아직 덜 펴서 그런 건가? 애들이 좀 콩나물같이 생겼네요. <laughs> 콩나물 머리. <laughs> 마지막 돈대는 용두돈대입니다. 아, 용두돈대 멋있다. 위험이 있어요. 용두돈대에서 보이는 바다.